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저녁 일주론반 오늘 열여섯 번째 시간 기묘일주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 무인일주를 했는데 무인일주하고 기묘일주는 공통점이 되게 많아요. 무인을 음간으로 바꿔놓은 게 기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토나 임목 같은 경우는 뭔가 이상을 추구하는 기적인 상태가 강하다면 기묘는 실질성을 추구하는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할까? 전쟁을 시작하는 게 양간이라면 전쟁 끝내는 게 음간이라고 볼 수가 있죠. 보통 전쟁을 시작할 때 뭔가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시작하는 그런 거 없죠. 제가 잘못한 것 같다, 우리가 맞다, 혼을 좀 내줘야 한다. 약간 실질적 요소보단 기적인 요소가 많지만 나중에 전쟁을 끝날 때는 되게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형태들이죠. 그러니까 무인이 한 칸 더 진화하여 무인이 펼친 일을 완성도 있게 끌어가는 게 기묘다라고 볼 수 있죠. 자, 무토는 양간의 토인데 기토는 음간의 토예요. 하지만 양간, 음간이 별 차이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목이 시작한 걸 금이 마무리했다. 이거는 거리가 좀 벌어져 있지만 무토나 기토나 <laughs> 뭐 별 차이 안 나는 약간 그런 형태. 둘 다 중도적. 그러니까 뭐라 해야 걸레질을 할 건데 좀 마른 걸레로 닦을 건지 살짝 촉촉한 걸레로 닦을 건지에 따라서 이게 마른 걸레가 양간이고 약간 젖은 걸레가 음간이라고 했는데 뭐 별 차이 안 나. 아무튼 가끔 뭐 마른 걸레로 닦아도 되고 뭐 젖은 걸레로 살짝 닦아도 되는 거니까. 대신 젖은 걸레는 좀 잘 닦겠지. 근데 많이는 못 닦겠지만 잘못하면 얼룩질 수도 있고. 어쨌든 이 기묘는 그래서 무언가 좀 더 프로젝트화된 거를 말하는 거예요. 무토는 약간 광범위한 중도적 기운이라 그러면 미토는 무언가에 좀 더 특화된 목적을 가지고 있는 약간 그런 형태라고 볼 수 있죠. 제가 그래서 무토를 큰 산에 비유를 하고 기토를 어떤 계획을 가지고 조성된 무슨 무슨 거리, 어떤 계획을 가지고 조성된 어느 어느 구역, 계획을 가지고 구성된 어떤 공원, 계획을 가지고 구성된 어떤 공단, 약간 이런 특징으로 보는 거예요. 이러한 기토가 갑을 만나게 돼서 갑기합을 하게 되면 그 계획했던 거와 딱 일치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고, 을목을 만나게 되면 계획은 이걸로 했는데 그게 안 오고 조개 들어왔네 같은 거죠. 뭐 인천 산업공단에 무슨 그 뭐 석유화학 시설을 만들라고 제반 시설을 딱 닦아놔서 이제 석유화학 업체들이 공단에 입주를 하면 되는데 그만 석유화학 업체는 안 들어오고 무슨 컨테이너 업체들이 잔뜩 들어왔다는 둥, 무슨 반도체 업체들이 잔뜩 들어왔다는 둥, 뭐 이럴 수도 있죠. 근데 뭐 반도체가 들어온 게 뭐 좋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이 기토가 천간에 을목을 만나게 되면 어 나는 원래 갑에게 특화된 땅인데 을이 들어왔네 라는데 <laughs> 뭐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측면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자, 어쨌든 기토는 그래서 무토에 비해서 마치 무토를 굵은 소금이라고 비유를 하자면 아무데나 막 넣어도 되죠, 굵은 소금. 이 기토는 맛소금이나 향신료 가미 소금 뭐 이런 것 같은 느낌, 후추랑 좀 섞여 있어. 뭐 이런 것 같은 느낌이죠. 어떨 때는 기가 막힌 조합이고 어쩔, 조금만 넣어도 되지만 어쩔 때는 그 들어가 있는 향신료 때문에 오히려 잘 안 맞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기토는 무언가에 특화되어 있는 토다, 이것저것 다 쓰는 용도보다는 좀 더 용도가 집중화돼 있다. 그 용도에 맞는 일을 할 때 무척 유리하다. 뭐 근데 무토나 기토에 대해서 큰 차이는 없다. 뭐 정도로 저는 좀 얘기를 할게요. 자, 기토에 대한 얘기가 그렇고 다음에 묘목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이 묘목은 토끼를 얘기를 하죠. 뭐 현침살, 뭐 일출, 밥 먹는 시간인데 무인하고 비유를 하자면 무인의 인목은 일단 시작하는 게 의미가 있는 거고 묘목은 확장시키고 완성도를 높이는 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무인은 내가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 볼게. 그 다음은 니들이 좀 잘 만들어 봐 라는 느낌이라면 기묘는 그 시대를 이어받아서 이제 좀 완성도 있게 성숙시키는 어떤 그런 느낌이라고 봐야 돼요. 인목이나 묘목이나 다 새로운 세상을 말하는 거죠. 내, 이 지지는 시, 우리가 현실로 맞아들이는 시공간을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묘목의 시공간에서 기토가 나서다. 근데 기토는 그 기적인 기운인데 기토는 중도적인 기운이 현재 어떤 현재의 시공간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고 있다. 중도적인 사람에게 개혁을 맡기다. 새로운 시작을 그 운영하게 하다. 이제 이런 측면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가장 묘목다운 사람은 누굴까? 이 묘목의 땅에서 가장 묘목다운 천간은 을목이죠. 그러면 을묘한테 묘목을 맡기면 그냥 자기답게 만들겠죠. 그래서 을묘는 자기답게 묘목을 만드는 건데, 이 기토는 목을 위해서만 묘, 만드는 게 아니라 천간의 목화금수들이 다 쓸 수 있는 중도적 관점에서 묘목을 만든 거야. 꼭 무슨, 무슨, 무슨 느낌일까? 그, 저기 강동구하고 구리시하고 그 중간에 다리를 놓는데요. 그 강동구하고, 강동구에 이제 암사동 이런, 아, 거기 맞죠? 강동구. 강동구하고 뭐 경기도 구리시하고 뭐 다리를 놓는데, 근데 다리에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여기는 강동대교라 그러고 안 된다. 여기는 구리대교라고 줘야 된다. <laughs> 이렇게 싸움이 난 거야. 에, 그래가지고 서울시에서 이제 머리가 아픈데 이제 근데 어떻게 결론이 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당시 뭐 주관되던 게 그러면 중립적으로 뭐 강구대교라고 하든지 뭐 구강대교라고 하든지 아니면 무슨 다른 중립적인 이름을 짓고, 그다음에 이제 그 다리에 대한 이권을 놓고 강동구가 이권을 가져가야 된다. 안 된다. 구리시가 가져가야 된다. 그러니까 그러면 구리시도 아니고 강동구도 아닌 제삼의 중립적인 어떤 법인이나 어떤 중립적인 기관을 만들어서 거기한테 맡기자. 그러니까 뭐 그러자라는 식으로 난 거예요.
자, 여기서 말하는 그 중립적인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게 얘인 거야. 그래서 무토나 기토라는 오행의 중간적인 입장한테 인목을 관리해봐라, 묘목을 관리해보라. 멋있죠? 난 그래서 이런 무자 들어가고 기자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뭔가를 추진하면 괜찮은 것 같아. 이런 요소들이. 근데 좀 이런 건 있죠. 목이 좀 덜 목 같고, 금이 좀 덜 금 같고, 수가 좀 덜 수 같고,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은 좀 있다. 화가 좀 덜 화 같고, 막 이런 느낌이 있죠. <clears throat> 자, 편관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으니까 뭐 길게 얘기는 안 할게요. 근데 이제 인목 편관은 새롭게 시작하는 편관이고, 묘목 편관은 이제 목기운의 중심에선 가장 목다운, 목의 완성도가 높은, 그러니까 일종의 체계를 잡은 편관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생지들은 아직 체계는 안 잡았고 일단 뭐 시작하는 게 중요한 거고, 시작했다가 중요한 거지 뭐 완성도는 나중에 따지죠. 왕지들은 이제 시작을 했고 그것이 어느 정도 무르익었고 체계가 잡혔다. 그래서 목이 목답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서 체계가 잡힌 조직, 체계가 잡힌 것들, 뭐 이런 형태로 볼 수가 있죠. 자, 십성적 미션은 지난번에 말씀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뭐 책임을 배우다, 조직 권력 통제, 규칙의 사회를 경험하다, 타인을 평가하거나 평가받는 경험을 하다. 어쨌든 그래서 무인일주하고 기묘일주는 모두 일지의 편관을 가지고 있는데, 다만 안 좋은 상을 가지지는 마세요. 제가 초창기에 명리를 배울 때 이제 여러 책들을 볼 때 늘 무인일주하고 기묘일주에 따라붙는 얘기들이 일지에 편관이 있어 남편 복이 없고 뭐 부인을 만나면 험악한 부인을 만난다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남자 입장에서 편관 부인이면 무슨 부인이에요? 뭐 날 잡는 부인이죠. 여자 입장에서 편관 남편은 어떤 남자예요? 꼭 느낌이죠. 뭐 어디 술 먹고 와서 막 나 때릴 것 같은 막 그런 남자. 약간 뭐, 뭐 그런 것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일지의 편관을 가지고 있으면 배우자 복이 없다라고 하는데, 옛날 십 년 전에는 다 책들이 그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이제 요즘엔 좀 다른 관점으로 보자고요. 이거를 이 남에게 치환하지 말고 내가 가지는 내 프라이드, 내가 활용하는 내 권위, 내가 만드는 내 조직. 그래서 일지의 관성이나 시지의 관성, 특히 일지의 관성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직할로 다룰 수 있는 내 조직을 만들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큰 조직에 들어갔는데 일지의 관을 가지고 있으면 그 조직 내에서 책임감 있는 어떤 직분을 갖는 사람이 되는 거고, 또는 그 조직을 나와서 내가 내 조직을 만들어내는 형태들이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의대를 나온 의사가 종합병원에 들어가서 삼십 년 동안 근무하면서 정년퇴직 때까지 있다가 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한 삼십 대 중반 정도에 적당히 자기 커리어가 쌓이고 실력이 쌓이니까 저기 독립을 해가지고 자기 병원을 내서 개원을 할 수 있죠. 독립을 해서 자기 병원 내면은 그게 사회의 관이야, 내 관이야?
이제 그게 내관이 되는 거죠. 뭐 느지막하게 시주로 해서 뭐 느지막하게 내관을 만들 수도 있지만 일지는 내가 직속으로 다룰 수 있는 내 조직, 근데 그 조직이 나도 통제할 수 있는, 나도 그 조직의 룰을 지켜야 되는 어떤 그런 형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큰 조직에서 책임감 있는 역할, 주인의식을 가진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관성은 어떤 측면에서는 주인의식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죠. 내가 주인이야, 내가 책임자야, 뭐 이런 느낌 같은 거죠. 뭐 자유로운 영혼이 무관이라고 한다면 관성이 강하다 그러면 어떤 책임감 있는 삶을 살아보자, 뭐 이제 이런 느낌으로 봐야 돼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뭐 무관성 사주는 뭐 너무 지멋대로고 관성이 강하면 오히려 되게 책임감 있고 이렇게 너무 이분법으로 나누지 마세요. 무관성인데도 되게 책임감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거는 외부의 통제가 아니라 자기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거죠. 외부의 통제는 안 하면 큰일이 나는 거고, 무관 같은 경우에는 지키고 안 지키고 자기 자율에 의해서 지금 만들어지는 요소라고 할 수 있죠. 자, 일지의 편관성을 가지고 있다. 이게 자기 감투를 차고 만약에 이런 기묘일주나 무인일주가 비겁을 많이 가지고 있다. 진술충미나 천간의 무기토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비겁들의 리더, 비겁들을 관리하는 책임자, 이런 형태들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일지의 편관을 가지고 있으면 좀 사주에 비겁이 한 두세 개 정도 있어주면, 보죠. 내가, 내가 감투를 가지고 있는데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사람들이 있어. 그럼 내가 감투찬 맛이 있죠. 약간 이것도 좀 단순한 생각일지 몰라도. 근데 내가 감투를 가지고 있는데 이래라 저래라 할 비겁이 없어. 이거 군대로 치면 딱 무슨 뜻이야 이거죠. 내가 병장이 됐는데 신병이 안 들어온 지 일 년이 넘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병장인데도 책임은 내가 다 져야 되는데 청소도 다 내가 해야 되고 어, 막내 일도 다 내가 해야 돼. 이거 슬프잖아. 그러니까 사주에 이렇게 관성을 일지에 가지고 있으면은 좀 다른 곳에 비견겁재들이 좀 있어주면 내가 관리하고 책임질 사람들이 있다. 나의 컨트롤이나 나의 통제를 받을 사람이 있다. 이런 형태로도 볼 수가 있겠죠. 자, 무인일주가 장생편관이었는데 십이운성을 봐요. 얘는 병지편관입니다. 장생은 새롭게 시작하는 후레쉬한 기운이라고 한다면 병지는 막 꺾인 거예요. 막 꺾인 거. 그러니까 보통은 그 십이운성적으로 전성기를 건록, 제왕, 쇠지 요, 요 세 구간을 전성기로 보는데 요 쇠지 다음이 병지거든요. 쇠는 이제 반환점을 살짝 넘은 거고 전성기를 막 넘은 거고, 병지는 이제 그 반환점 넣고 그래프가 내리꽂기 시작한 게 이제 구조화된 거야. 아, 이제는 쇠락하는구나. 아, 이제는 병지로 갔구나. 그럼 마치 배우로 치자면은 이십 대, 삼십 대의 청춘물에서 막 주인공을 맡고 했는데 이제 나이가 삼십 대 후반에서 이제 사십 대 중반 정도로 넘어가니까 내가 이제 청춘물의 주인공이 아니라 이제 뭐 주인공의 어머니로 나온다든가 뭐 주인공의 이모로 나온다든가 아니면 뭐 중년물에 나와야 한다든가 뭐 조연으로 나온다든가 약간 뭐 이런 느낌 같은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거죠. 전성기를 꺾어서 내려가면 어떤 느낌이 들까? 약간 좀 상실감.
마치 내가 삼, 사 년 전까지만 해도 탑을 찍던 가수였는데 요새는 가요 톱텐에서 자꾸 내 이름이 안 나와. 사람 방송국에서 날 잘 안 불러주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들면은 조금은 우울함, 약간은 상실감, 약간은 외로움 이런 것들이 느낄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십이운성에 이름 짓는 사람들이 참 이름도 독특해요. 왜 병지라고 지었을까? 한마디로 이제 병이 들기 시작하는 운이다. 이게 한마디로 좀 이제 쇠약해졌다, 전성기 조금 넘겼다 정도로 봐야 되는데 이게 좀 많이 과장된 것 같아. 병지라 그러면 내 사주에 병지 있으면 나 병들어 죽는 겁니까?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할 수가 있잖아. 그냥 병들어 죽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는 병이 들 수도 있는 시기가 됐다. 이제 쇠, 이 완전 전성기의 기운에서 이제 조금 더 정신적인 영역으로 접어들었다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병지는 정신적이고 노련한 인자의 시작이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앞으로도 병지, 사지, 묘지, 절지가 더 있거든. 아직 많이 남았어. 많이 남았죠. 그다음에 이 이름을 짓던 시절에는 아까도 말했지만 옛날 사람들 평균 수명이 서른다섯에서 서른여덟이었어요. 마흔 넘어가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럼 그 당시에는 서른다섯 대면 이제 죽을 날 얼마 안 남은 사람이야. 오 년 살지 십 년 살지 모른다고. 뭐 그런 느낌이라고 봐야 되는 거지. 요즘에는 막 구십 살도 살고 이제 제가 보기에는 한 십 년쯤 지나면 젊어지는 약도 정말 판매가 될 것 같은데 뭐 그때 되면은 진짜 <laughs> 사람들이 칠십, 팔십 대인데도 요즘에 한 오십 대의 모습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옛날 시절에는 사, 사, 서른 중반만 넘어가도 사람들이 다 늙었어. 보세요. 그 천구백구십 년대의 전원일기라는 드라마, 천구백팔십 년대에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그 전원일기에 보면은 마을 어르신들도 많고 중년의 어르신들도 많은데 천구백팔십 년대에 엠비씨 전원일기가 시작할 적에 그 전원일기 드라마에 출연하는 출연진들의 평균 나이가 삼십 초중반밖에 안 됐어요. 그 당시 최불암 아저씨 사십 세였어. 서른여덟인가 사십 세였는데 우리가 보기엔 한 육십 넘은 어르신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옛날 시대에는요, 사람들이 어떻게든 더 어른 대접을 받으려고 빨리 나이 들어 보이고 어른스러운 행동을 하는 것이 그 시대에는 미덕이었어. 이게 불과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그랬다고, 십 년 전에도 그랬어. 근데 요즘엔 시대가 어떻게 바뀌었냐 하면은 한 살이라도 젊어 보이려고 <laughs> 기를 쓰는, 그래서 요즘에는 저기 나이 먹은 게 무기예요, 젊은 게 무기예요. 요즘은 젊은 게 권력이야. 옛날엔 나이 먹은 게 권력이었어. 그래서 한 살이라도 더 늙어 보여야 어디 어른 앞에서 까불어! 뭐 이럴 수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어디 늙은 게 내 앞에서 까불어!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아, 요즘, 아, 요즘은 이제 나이 먹으면 이제 슬퍼지는데. <laughs> 아무튼 요즘에는 조금이라도 젊어지려고 그러잖아. 보세요. 호신샘, 호신샘도 지금 나이가 오십 대인데 지금. 아, 나도 오십 대처럼 하고 다니기 싫어. 아, 나 지금 나도 삼십 대, 나 삼십 대처럼 하고 다니고 싶어. 나도 <laughs> 청바지 입고 다니잖아. 그래, 청바지 입고 다니고. 아, 나 이게 좋아요. 막 머리도 막 옛날 같았으면 이러고 넘기고 다녀야 되는데, 뭐 그냥 내리고 다니잖아. 한 살이라도 젊어 보이려고.
뭐 이제 뭐 그런 느낌. 야, 아무튼 이 병지 얘기하다가 그 얘기가 나왔는데 옛날에는 삼십 대 중반만 넘어가도 병지로 봤어요. 그러니까 뭐지? 그 춘향이 얘기할 때 춘향이를 뭐 이팔청춘이라 그러잖아. 이팔청춘 하면 스물여덟 살인가요? 그런데 아니야. 이팔에 십육, 열여섯 살을 말하는 거야. 참 대단해. 그 당시에는 여자 나이 열여섯 살이 꽃다운 나이였어. 근데 요즘에 열여섯 살을 성적 대상으로 삼으면 그 뭐예요? 그 중학생. 범죄야, 범죄, 범죄. 서로 합의했어도 철컹철컹이야, 그거 잘못하면. 그, 그, 우리 사랑했어요. 다 필요 없어. 철컹철컹이야, 그거 남자들 다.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는 근데 그 열여섯 살, 그럼 열여섯 살이 전성기면 그러면 열세 살, 열네 살, 열다섯 살을 다 여자로 본 거잖아. 그러면 그래서 그 당시에는 뭐 열세 살, 열네 살, 열다섯 살에 시집들 많이 갔잖아요, 옛날에는. 그, 그 광해라는 드라마에 보면은, 광해라는 영화에 보면은 그 이병헌이 이제 곤장을 맞고는 그 마을 기생을, 그 어린 신입 기생을 마을 사또한테 이렇게 바치는 뭐 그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 보면은 어, 당신 이름이 지금 나이가 몇 살이에요? 그러니까 그, 여, 그 여배우가 저 지금 열네 살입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그 당시에는 열네 살을 그 마을 사또가 어머 수천년에 뭐 하면서 이거 너 내 거, 너의 첫날 밤은 내 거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병지 얘기를 하면서 이 병지는 이제 늙어서 죽는 겁니까? 아니, 옛날에는 서른만 넘어도 병지라고 그랬어. 이제 이 얘기를 하려고 제가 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병지는 늙은 게 아니고요. 아직도 병지는 전성기고, 사실 병지는 그 전성기의 인자와 약간은 이제 정신적으로 쇠락하는 인자 사이에 딱 중간에 걸쳐 있는 형태. 그러니까 적당히 힘도 강하지만 적당히 정신적인 요소도 들어있는 뭐 그런 요소라고 보면 됩니다. 다만 완전히 육체적인 것도 아니고 완전히 정신적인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개성이 그닥 없어요, 병지는. 아예 그냥 사묘절로 갔으면은 이젠 정신적 영역의 구간이 노련하게 머리를 써야 됩니다라고 표현하고 하는데, 사실 병지는 머리 쓰기는 좀 <laughs> 아직 함량이 부족하고, 그렇다고 몸 쓰기에는 전성기를 살짝 넘기고 그냥 둘이 적당하게 갖췄다, 뭐 이런 느낌으로 봐야 되는 거죠. 새 차도 아닌 것이 그렇다고 뭐 오래된 차도 아닌 것이 약간 그런 느낌, 한 오 년 전에 출시된 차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죠. 자, 어떤 병지에서는 뭐 늙고 병들면 문병 오는 사람이 최고다. 걱정거리가 많다. 뭐 노파심이 있다. 측은지심, 뭐 외롭고 불쌍해 보이는 것, 뭐 위로가 필요해 등등의 이제 표현을 쓰는 요소다. 그러니까 무인이 새로운 조직에서 나 새롭게 태어나서 앞으로 새롭게 살아볼 거야 라는 모습이라면, 약간 기묘는 아이고 내가 요 자리에 감투를 차고 앉은 지도 어느덧 십여 년, 아유 이제는 옛날의 열정이 조금은 사그라드는데, 하지만 이제는 많이 안정되고 옛날의 설레임과 기대감은 덜하지만 이제는 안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됐네, 막 약간 이런 느낌으로 봐야 되는 거죠. 자, 기묘일주의 사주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 표는 좀 설명을 하려고 갖고 왔는데 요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표를 보는 법은 이건 다음 시간에 패스. 좀 재밌는 사주를 하나 보여드리죠. 뭐 이런 사주를 좀 볼게요. 자, 이 사주는 편관이 압도적으로 많고 비겁이 좀 적은 형태고, 이 사주는 비겁 하나에, 아니, 편관 하나에 비겁이 많은 형태죠. 그럼 보자고. 이 사주에는 그 관리자가 많을까, 관리 당하는 사람이 많을까? 그쵸? 사람이 많고 감투는 하나니까 내 주변에 내가 관리할 대상이 많은 형태죠. 근데 이 사주는 어때요? 나를 관리하는 사람이 더 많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떤 큰 조직의 틀 안에서 움직이게 되는 형태고, 여기는 사람들 많이 불러다 놓고 내가 조직 운영하는 형태고, 약간 그런 형태에 가깝죠. 보통은 이거를 어떤 관점, 어느 게 좋아요라 그러면 뭐 둘 다 장단점이 있죠. 뭐 어느 게 좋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근데 여기는 일종의 사람을 관리하는 자기 조직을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건데 조직은 크지 않을 가능성이 높죠. 근데 이런 형태는 큰 조직에 속해서 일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죠. 자, 이제 요 사주는 남자분이세요. 을묘년, 기묘월, 기묘일, 정묘시 이렇게 되는데, 이 을묘년생이니까 지금 이제 올해 오십이 되셨겠네요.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크게 한 세네 가지로 볼게요. 이 제가 사주를 볼 때 영혼 성숙도라는 개념을 보거든요. 영혼의 역량, 영혼 성숙도. 그래서 대체로 사주의 기운이 강하게 나타나고 좀 미션이 어렵다 싶을 때는 영혼 성숙도에 따라서 그 어려운 미션을 감당해내는 사람이 있고, 감당해내려다 튕겨나가는 사람이 있고, 아예 그냥 포기하고 얼씬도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크게 한 세 종류로 나눌 수가 있죠. 그러면 이 사주는 편관이 강하죠. 그럼 이 편관 미션을 감당한 사람은 어떤 모습일까? 대체로 대기업이나 큰 네트워크적 조직에 책임 있는 자리에 앉았는데 자신의 행동이나 행실을 좀 조심해야 되는, 좀 그리고 늘 편관적으로 이리저리 출동을 해야 되고 이 회사의 상황에 나를 맞춰야 하는 상황. 그러면 어떤 병원 의료기관, 공공기관, 뭐 소방서, 아니면 뭐 군대 조직, 아니면 무슨 특수 조직, 특수 임무하는 조직. 근데 이렇게 관이 많으니까 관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 뭐 세종시라든가 정부종합청사라든가 아니면 중앙기구 이럴 수도 있고, 또는 계열사가 많은 곳, 무슨 대기업이라든가 이런 데들이 있고, 다음에 그 여러 개의 자잘한 회사들이 네트워크적으로 엮여가지고 연대를 맺고 있는 형태, 뭐 그런 것들도 가능하고, 근데 이것저것도 안 될 때는 이 회사 다니다, 저 회사 다니다, 요 회사 다니다, 저 회사 다니다, 비슷비슷한 회사 계속 옮겨 다니는 형태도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이 사주를 잘 적응하는 사람은 대기업 또는 대기업에 준하는, 또는 중소기업이지만 대기업과 연계를 맺고 있는 큰 조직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 될 거고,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는 이 강한 관을 우선 얘가 먼저, 내 앞에 먼저 맞는 애가 있죠.
자, 이렇게 관이 강한데 비겁이 여러 개가 있으면 보통 공동책임 또는 공동책임자 같은 형태로 많이 있고요. 시주에 이렇게 인성이 있으면 극은 얘가 당하고 혜택은 내가 받으니까 누가 유리해? 그렇죠? 만약에 정화가 여기 있고 <laughs> 을목이 여기 있어 봐. 그러면 책임은 내가 지고 혜택은 얘가 받고 <laughs> 얘를 거쳐서 나한테 오겠잖아. 그렇죠? 그러면 사실 이 사주는 내 앞에 있는 분이 고마운 분이죠. 혼나면 누가 먼저 혼나고 옷을 벗으면 누가 먼저 벗을까? <laughs> 자, 이분이, 이분이. 이분 나가고 나면 혜택은 누가 입을까? <laughs> 내가, 내가, 내가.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 이게 이 미션을 잘 감당한 영혼들은 그 큰 기업에 오래 붙어 있는 형태가 될 거고, 다음 중간 정도로 감당을 하신 분은 큰 직장에 들어갔다가 힘들어서 좀 나왔다가 다른 일 좀 해보려다가 다시 들어갔다가 또 중간에 좀 힘들면 좀 나왔다가 하는 왔다 갔다 하는 형태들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또는 사회적 조직에서 일을 하다가 개인적 조직을 만들어내는 형태도 올 수가 있죠. 비슷하게 만든 큰 조직을 작게 만든 작은 조직. 본사에서 근무하다가 지방에다가 내가 지사 냈네. 경동택배 본사에서 근무하다가 경동택배 충북지사를 내가 냈네. 경동택배 동경지사를 내가 냈네. 시스템을 그대로 모방해 갖고 하는데 저긴 큰 조직, 나는 작은 조직. 이런 형태로도 복사 모방을 해가지고 올 수도 있고. 다음, 이거를 감당을 못하는 경우에는 집에서 놀고 있네. 아예 직장 처음 갔다 적응 못하고 튕겨 나왔네. 아니면 시험 볼 엄두도 못 내서 그냥 들어가질 않았네. 같은 형태로 벌어질 수 있어요. 다만 사주에 편관이 강한 사주가 사회적 지위가 낮은 경우에는 다소 부작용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주는 일종의 영혼의 미션 계획서 같은 건데, 그러니까 계획은 이렇게 세웠는데 현실이 그거에 따라가지 못할 경우에 현실과 계획에 괴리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게 마치 내비게이션으로 치면 내가 운전을 하고 있는데 내비게이션을 켜고 운전을 하고 있는데 내가 엉뚱한 길로 계속 가잖아. 그럼 그 내비게이션은 계속해서 장, 뭐 장소를 이탈하여 새롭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뭐 궤도를 이탈하여 새롭게 안내, 이 소리밖에 안 해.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운명의 계획을 어느 정도 정해놨는데 거기서 좀 과도하게 이탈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계속 나의 무의식에서는 계속 압력이 들어옵니다. 빨리 그거 해야지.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그따위로 살래? 너 뭐 그렇게밖에 못해? 그게 되겠어? 게다가 이것도 편관이 또 친절해요? 안 친절해요? 친절은, 편관은 좀 덜 친절한 십성이야. 식상은 이렇게 달래면서 야, 너 하고 싶은 거 해야 되지 않겠어? 인성은 야, 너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비견은 야, 내가 너 친구가 돼줄게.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이게 내면의 압력으로 들어오게 되면 편관은 계속해서 너 이거밖에 못해? 너 이렇게 살 거야? 너 이따위밖에 안 돼? 그런 형태가 나죠. 그래서 이 사주에서 편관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주가 사회적 지위가 되게 안 좋거나 평판이 안 좋은 어떤 형태의 직업성을 가질 경우에 대체로